오늘 그 같이 올려준 예문인데 또 이거 비교하기가 좋죠. 한 사람은 술년이고 한 사람은 인년이에요. 욕 아닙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 뭐냐면 우리가 이런 걸 보면 굉장히 정신 못 차리게 헷갈려요. 왜 헷갈리냐면 십, 신, 생극을 머릿속에 버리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렇다고 십신생극이 전혀 없냐? 그건 아니죠. 세상은 생극작용도 있고 시공간 작용도 있고 당연히 존재하지만 이거를 맹신하거나 거기에 매달려서 요것만 봤다가는 해결 못하는 팔자들이 수두룩하니까 그렇게 중요하게 보지 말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자, 신으로 신금이 정관이요. 우리는 이거를 뭐라고 생각하냐면 공직, 직위 뭐 이런 걸로 생각해요. 그러니까 직장에서의 직위 정도로 생각한다는 거지. 그죠? 근데 십궁도로 보면은 되게 웃겨요. 여기 신금이 여기 있잖아요. 십궁도에서는 요 신금 정관은 뭐냐면 완벽한 경험이에요. 완벽한 인생 경험. 왜 그렇게밖에 될 수 없냐면 이제 죽으러 가야 되거든. 임계. 요렇게 임수의 육체를 탈탈 털리고 죽어야 돼. 그 완벽하게 인생을 다 산 상태. 갑을병정 무기 경 여기까지 지나서 신까지 온 상태. 그러니까 한마디로 노련하다, 이런 말이에요. 물론 이 노련한 속에는 똥꼬집도 있죠. 왜? 지가 살아봤거든. 내가 살아보니까 말이야. 응? 인생은 이래. 이런 게 정관이라는 거죠. 그냥 답답해. 왜 답답하다고? 지가 다 살아봐가지고 그 외의 개연성에 대해서는 인정한다? 인정하기 싫어해. 왜냐하면 여기에 경금이 편관으로 있었고 그 편관을 지나서 얻어진 게 신금이니까 경금도 두들겨 패서 원래 갑의 원래 존재를 부정하는 건데 그것이 더 지나쳐서 신금으로 딱 정관이 되는 순간에 어때요?
이미 <laughs> 고칠 거 다 고쳤다고 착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 이런 상관을 만나면 도저히 이해를 못하지. 그러니까 변칙 혹은 돌연변이, 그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도 돌연변이가 있잖아. 그런 걸 이해 못하는 애가 신금 같은 애지. 왜? 지가 완벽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죠? 그런 게 이제 정관의 문제지. 근데 우리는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좀 더 키워봅시다. 요걸로 부친 외교관을 해봅시다. 자, 우리는 이거를, 요 신금을 어떤 식으로 이 사주에서 보냐면, 울렐레 병신 합으로 잡히고 정화로 잡히고, 그런데 부친은 외교관이래. 아까 그 이 옆에 있는 뭐였냐, 이거 옆에. 아유, 이게 뭐 금방 봤던 것도 돌았으면 이즈리. 예, 서기관 승진이죠. 그죠? 서기관이야. 서기관이면 좋은 거 아니에요? 서기관을 안 해봐서. 나 다 해봤는데 서기관만 안 해봤네. 그런데 어찌됐든 이게 딱 봐도 조졌잖아. 조지다. 조지부시. 그러니까 어떻게 조지냐면 병신합으로 묶여갖고 조지고, 정화상관으로 조지고, 그쵸? 묘술합으로 조져. 또 수많은 목기들한테 허탈해. 뭐라고 그럴 거야? 응? 그래서 술토 속에 인성으로 통곤한다고? 뭐 그래, 그렇게 핑계댈 건가? 또 그래. 그러면 여기 대운에서 또 수기로 흘러가면 또 그거 뭐라고 할 거야, 이거? 환장한다. 그렇잖아. 이 해자축으로 흘렀으면 이 신금은 해자축으로 더 허탈하잖아. 화기에 풀어져서 상관제살, 식신제살에서 부친이 외교관이라고? 뭐 그럼 이건 또 왜 사오면은 서기관이야? <laughs> 이거 환장하는 거예요. 그럼 뭐냐면 뭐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돼 있는 거야. 뭐가 잘못돼 있다고 생각하세요? 어? 십신생극론이 잘못돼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뭐, 응? 뭐가 잘못, 격국 이런 게 잘못됐다고 생각하세요? 용신 통근 뭐 이런 게 잘못됐다고 생각하세요? 그래도 가장 문제가 될 가능성이 많으면 십신생극이죠. 우리는 이거를 만약에 에너지로 본다면 전혀 다른 세상이 보여. 근데 이거는 우리가 감히 이렇게 보려는 노력을 하기가 힘들어. 왜냐?
하도 십신생극작용에 버릇이 돼가지고 조적군 딱 보자마자 조적군 상관견관이야. 아이고 화기에 다 타죽고 없네. 합 또 거기에 합거당했네. 뭐 이런 얘기는 한다고. 사라졌군. 뭐 극하여 죽었다. 확 환장한다. 극하여 그 마치 어떤 한 글자가 사라진 것처럼 착각한다고. 아니 어떻게 존재하는 글자가 극하면 죽냐고 바보같이. 시공간 변화에 따라서 다시 나오고 에너지 파동 이런 식으로 변할 뿐이지 무슨 죽는 게 어딨어. 말 같지도 않은 얘기죠. 그죠? 자, 근데 만약에 예전에 우리 어떤 언니가 질문을 했었어. 유튜브에 올려놨죠. 합에 대해서, 천간 합에 대해서 잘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병신합에 대해서 내가 뭐라고 설명했냐면, 이 병신합은 두 가지요. 해자축으로 가는 병신합이 있는가 하면 사오미로 가는 병신합이 있지. 그런데 사오미로 가면 반짝반짝 작은 별이야. 해자축으로 가면 어둠 속으로 빛이 사라지는 이 속에서 새끼치는 거야. 이런 얘기 했었죠. 그죠? 그런데 이 원국 구조에서 봐봐요. 원국 구조에서 이 신금은 유일하게 모든 화기를 잡아먹는 하마예요. 내가 왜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냐면, 금성에 혹시 그 화성 금성 할 때 금성에 가봤어요? 안 가봤어요? 안 가봤으면 말씀 마세요. 나는 한 25년 살아봤는데 얘들은 금성의 특징은 뭐냐면 그 화기, 열기를 받아서 배출을 못해요. 배출. 그러니까 수백 도 온도라고. 내가 한 얘기가 아니고 열심히 나도 공부를 해보니까 그렇게 얘기를 했더라. 즉 금기의 속성은 너무너무너무나 신비롭게도 화기를 잡아먹는 하마더라. 다 잡아먹더라. 그런데 이 구조에서는 부친이 병신합을 하고 있고 정화에 극당하고 있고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 수많은 목화기를 유일하게 통제 조정할 수가 있고, 무슨 말이냐?
이 뜨거운 열기를 가진 혹은 빛을 가진 요 병정은 자신이 내 열기의 쓰임을 얻으려면 어디로 가지? 목으로 간다고? 말이 안 되잖아. 어디로 갈 거야? 응? 여기밖에 없잖아. 신금밖에 없잖아. 신금밖에 없다고. 경금이나 신금밖에 없다고. 왜냐면 이거를 만나지 않으면 병정은 화기로서의 쓰임이 있다 없다? 없다. 화기는 사계도에서 변경 정신으로, 응? 변경 정신으로 뭐하냐 이거지. 열매를 확장하고 씨종자를 수확해야 돼. 병정은 적어도 화기의 그 자신을 이용해서 경신이라는 금기를 다루는 데 쓰인다고. 그럼 이 뜨거운 이 병정은 할 일이 없다가 금기가 없으면 뭐해. 열기만 잔뜩. 근데 금기가 유일하게 있어. 그러니까 이 금기에 붙인 외교관은 병화로 반짝반짝하고 정화로 존재 자체를, 존재를 알릴 수 있고, 또 수많은 이런 뭐 갑 좋잖아. 신금 갑 좋잖아. 응? 자식 딸내미가 갑이 좋고 여기 월지에 인이 있으니까 좋고, 그죠? 부친 입장에서는 이 병인 신묘 이러니까 극신약이지. 왜? 뭐 목화의 바다에 빠져 있잖아, 신금이. 하지만 에너지 파동으로 보면 이 목화는 금이 없으면 아무 짓도 못해. 그럼 아버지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런데 신묘라. 그러면 해묘미 삼합이니까 뭐라고? 해외귀신이다. 수도 없이 이야기하잖아, 해외귀신. 그러니까 부친은 외교관이다. 또 뭐 어떤 뭐 이해도 못하면 사람이 또 이연령 비연령이라고 이런 얘기를 하고 있겠지? 이해를 하고 그런 얘기를 하거나. 자, 그런데 여기에 해자축으로 올라가죠, 이 사주는. 근데 겉으로는 천간에서는 이렇게 올라가요. 즉 여기에서 뭔가 공부할 수 있는 여건이라는 거죠. 그죠? 뭔가 뭐 물 타고 흐를 수도 있는 여건이기도 하고요. 근데 이 사주는 남자인데 남자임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사오미로 흘러갑니다. 근데 이제 좀 다르죠. 여기는 이제 술토니까. 하지만 전체 구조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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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러면 신금이 좀 더 잡아먹는 게 많아요. 얘도 잡아, 얘도 잡아, 얘도 잡아먹어. 근데 사오미로 흘러가는데 왜? 뭐가 없지? 신금이 말라 죽거나 뭐 이렇게 되는 일이 없어? 그럼 이제 이 구조에서는 자신이 아니라 부친이 녹아나서 단명할 수 있다? 뭐 이런 개연성은 갖고 있겠죠. 근데 신기한 거는 상관견관이라고 우리가 믿어왔던 그런 현상들이 왜 존재하지 않냐 이거지. 그래서 또 뭐 설명하기를 병신합으로 병화가 신금을 보호해줘서요. 뭐 이런 이상한 논리를 들이대면 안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적어도 신금이 수많은 화기에 뭐 한다? 자기의 존재를 뚜렷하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글자의 활용도가 높다. 활용도. 굉장히 어려운 거 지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런 문제는 사주팔자를 분석하는 과정에 영원한 숙제로 남을 거라고. 지금 내가 설명하는 거는 십신생극이 아니라 에너지 쓰임에 대한 거라고. 뭔가 착각하는 말아야 될 점에 도세주옥이라고 신금은 수기를 만나야만 좋다는 그런 착각을 버리지 않으면 이런 사주는 절대 보이지 않을 것이며, 상관견관으로 신금이 조졌어요 이런 걸로 봐도 절대로 안 보일 거라는 거지.